등장인물 주황이, 노랑이, 하늘이, 초록이, 빨강이, 검은이, 빨강이 two, 보라, 주황이 two.
쫄라만화 1회 읽어볼게요. 이마. 나는 쫄라맨들이 모험을 하면서 웃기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안녕. 안녕. 저렇게 하지? 으아! 안 돼. 막아야 돼. 으아! 두바이 초콜릿? 뭔 소리야? 휴, 나 살려. 응? 저건 뭐지? 손입니다. 휴, 정훈이. 치킨, 내 치킨 어딨어? 내 치킨. 휴, 응? 내 치킨. 배고파.
오르르르.
쓰레기는 제거. 내 덮여. 이게 뭐지? 가보자고. 응? 휴, 예. 괜찮아. 응. 빨리 나와. 응. 응. 감기편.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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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쫄라만화 2회 읽어보겠습니다. 설명은 아까랑 똑같아요.
여기까지 하고.
모자이크 등장. 죄송해 봐서 콜로. 어? 응? 콜로.
우와.
으악. 그만 콜로. 발사. 으악, 난 왜? 아, 아. 응? 예. 으악. 어? 뭐지? 안 돼, 살려줘. 나 간다. 야, 나이스.
아주 나이스.
난 안 통하지. 발사. 어? 으악, 말도 안 나와. 나오네. 간다. 보라야. 하이, 꼴로. 으악. 보라는 바다에 잠드는데 방귀편. 아, 시원하다. 뿡! 우리 난 살았지. 킁킁. 우와. 아니, 한편, 유감편. 벌써?
뭔 냄새요? 이게 뭐?
아뜨, 아뜨, 뜨, 뜨. 뭐가 뜨거? 그러게. 응? 응. 오지마, 짠!
뭐야?
으아. 야. 헤어지 둥탱. 야! 나 살려, 지하편. 으악, 으악. 계신 어디야? 살려. 휴. 궁동. 뛰어, 뛰어, 뛰어. 휴, 바다편. 물. 예. 예.
왜 저러는 걸까?
피하느라.
레이터.
안 돼, 폭주가 왜 그래? 아, 내 눈. 아, 나 눈 없지.
뚠뚠 뚠뚠뚠
나 죽음. 아, 눈, 나이스. 뜸들이지 마. 나이스. 응? 심한 욕심. 다음 시간에 만나요.
뚠뚠 뚠뚠뚠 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뚠.
배경이가 배경만 있어가지고. 아니, 한번 해야지.
어디 있을까요?
오케이.
자, 가볼까요?
예. 예.
헤이야,
응?
뭐해?
빼저려. 뭐야, 언제 왔어?
빨리 만화책 만들어주지.
너가 이거 만들고 놀라며.
그랬나? 그럼 이거는 어딨죠?
이건 여기 아직 작성 중.
뜬, 뜬, 뜬. 게임하고 있는데?
아니, 작성한 게 아직 안 나왔네. 뭐 했는데, 나왔다.
빨리 만들어!
아니, 작성한 거 좀 봐봐.
응?
거의 끝까지 작성했어.
뭔데?
뿅. 근데 너무 길어.
야,
응?
짧게 좀 만들어!
내 공개지. 뻥.
응? 너무 짧잖아!
뭔가. 됐지?
엉키 덩키. 링!
너도 와. 그냥. 열고 가지 마.
그래. 뭔데 진짜 다 먹는 거 맞아?
어.
그러니까.
이거 끝나고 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럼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